안녕하세요. 오늘은 칠장사 온라인 탐방을 떠나볼까요? 칠장사는 우리 고장 안성 죽산면과 금광면의 경계인 칠현산 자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칠장사는 이미 선생님과의 온라인 탐방 시간에 여러 차례 설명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특히 해소국사, 임꺽정, 어사박문수, 그리고 궁예 등의 옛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는 오래된 절이었습니다. 칠장사는 636년 신라 자장율사에 의해 처음 지어졌다가 조선시대에 크게 다시 지어졌다고 합니다. 칠장사는 안성에 있는 절 중에서 가장 유명하기도 하고 오래된 절입니다. 많은 문화재가 있는데요. 특히 우리나라의 문화재 중에서 최고의 가치가 있는 문화재를 지정한다는 국보도 이곳 칠장사에 있습니다. 바로 오불회 괘불탱입니다. 국보 제296호. 탱화는 불교에서 행사를 할 때 밖에 걸어두던 그림입니다. 역사적 가치가 매우 높아 국보로 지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개의 보물이 있습니다. 해소국사비 보물 제488호, 봉업사 석불입상 보물 제983호입니다. 칠장사 삼불회 괘불탱 보물 제1256호입니다. 인목왕후 어필 칠원시 보물 제1627호입니다. 칠장사 대웅전 보물 제2036호입니다. 국보와 보물 외에도 수많은 지정문화재를 가지고 있는 칠장사, 흥미롭고 재미있는 옛 이야기도 품고 있는 칠장사, 지금 선생님과 함께 직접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장사 입구에 와 있습니다. 이곳은 칠장사로 들어가는 문이에요. 오래돼 보이고 멋있어 보입니다. 칠현산 칠장사라고 써 있네요. 가보겠습니다. 자, 이곳은 안성에서도 산이 많은 그런 지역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새소리도 많이 들리고요. 물 흐르는 소리, 그리고 무엇보다도 공기가 굉장히 맑은 것 같습니다. 차에서 내려서 약 100m 정도만 살짝 올라가면 바로 칠장사가 나옵니다. 멀리서 보이고 있는데요. 한눈에 봐도 건물들이 굉장히 오래돼 보입니다.
자, 저 뒤에 산이 칠현산, 우리 해수국사 임꺽정 이야기에서 칠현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저 뒤에 있는 산이 바로 칠현산입니다. 한번 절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에 들어가기 전에 칠장사 소개하는 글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신라시대 자장율사가 처음 지었다고 하니까 굉장히 오래된 절입니다. 그리고 조선시대에 왕들의 가족들의 명복을 비는 그런 원당으로 삼고 사찰을 크게 고쳐 지었다고 하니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던 유명한 절이었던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다양한 설화가 전해지는데 해수국사가 공부하면서 선량하지 못한 7인을 교화하여 현인으로 만들었다. 그리고 궁예가 19살까지 활쏘기를 하며 유년기를 보냈다. 임꺽정이 스승 병해대사 입적하자 함께 극락전에 모셨다. 박문수가 나한전에서 자다가 꿈에서 시험 문제를 보고 장원에 급제했다. 자, 이런 이야기들 여기 다 적혀 있는데요. 우리 고장 옛 이야기에서 선생님이 같이 알아봤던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자, 한번 본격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앞에 있는 멋있는 건물은 천왕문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천왕문. 보통 커다란 절에 가면 입구를 4대 천왕이 지키는 문이 있는데 그걸 우린 천왕문이라고 하죠. 자, 여기가 바로 칠장사의 천왕문입니다. 딱 봐도 굉장히 멋있어 보이고 여기 이제 지나갈 때 4대 천왕이 좌우에 있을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4대 천왕이 있나 없나? 자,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오, 4대 천왕입니다. 무시무시합니다. 하지만 죄를 짓지 않았다면 무서울 이유가 없겠죠? 선생님을 쳐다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자, 지나가 보겠습니다. 드디어 이제 천왕문을 지났으니까 온전하게 칠장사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여기 절에 있는 종도 굉장히 멋진 건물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건물이 있는데요. 여기 절의 한가운데 있는 멋있는 석탑이 있습니다. 아마도 우리나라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가까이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몇 층 석탑입니까? 3층 석탑인 것 같죠? 자, 3층 석탑 봅시다. 자, 이 석탑은 죽림리 3층 석탑, 경기도 유형문화재 제179호로 지정되어 있다고 하네요. 자, 고려 전기에 만들어진 탑인 것 같다고 하고, 이 근처에 이렇게 흩어져 있던 것을 2005년에 다시 모아서 이곳 칠장사에 잘 다시 만들어 놓고 이렇게 보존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죽림리 3층 석탑. 저쪽에 보니까 마애 보존불 석탑이 있는 것 같은데, 석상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석불 입상인데, 석불 입상은요, 안성 봉업사 석불 입상입니다. 보물 몇 호? 983호. 자, 우리나라의 보물로 지정되어 있는 문화재입니다. 자, 한번 볼게요. 이야, 보물입니다. 보물. 안성 봉업사 석불 입상 두 개가 지금 이렇게 세워져 있고요. 죽산의 봉업사지에 있던 것을 죽산중학교로 옮겼다가 1980년경 칠장사로 옮겨온 것이다. 자, 봉업사지 석탑이 있는데 그 석탑이랑 비슷한 위치에 있었던 게 아닌가 추정을 해봅니다. 자, 칠장사 거북바위. 자, 거북이 모양의 바위인 것 같은데 여기에는 또 어떤 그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는지 선생님 궁금해지고요. 사람들이 여기에다가 이렇게 동전을 자 올려놓고 본인들의 소원을 빌고 있는 그런 모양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도 한번 동전은 지금 없지만 한번 쓰다듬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장사 경내에서 왼쪽에 나 있는 언덕길을 따라 올라가면 칠장사의 유명한 얽힌 설화인 박문수, 어사 박문수와 관련된 장소들이 나타납니다. 어사 박문수 이야기에서 선생님이랑 알아본 게 있었죠? 바로 어사 박문수가 과거 시험에 가기 전에 이곳 나한전에 들러서 봉양을 하고 꿈속에서 과거 시험 시제를 얻어갔다 라는 이야기였는데, 저 앞에 어사 박문수와 관련된 장소들이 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어사 박문수 합격다리. 자, 여기 보세요. 이야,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합격을 기원하고 갔습니다. 꿈속에서 좋은 꿈을 꿨을까요? 이거 보세요. 학업성취 합격, 또 만사형통, 소원성취 엄청나게 많습니다. 가족 건강. 자, 저는 한번 다리를 건너보고 있습니다. 자, 합격을 기원하고 건강을 빌고 가족들의 그런 것들을 소원을 이렇게 다 해놨습니다. 여러분들 신기하죠? 자, 그럼 나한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바로 어사 박문수가 봉양을 했던 나한전입니다. 지금은 닫혀 있는데요. 이곳에 와서 시험에 합격하게 해달라고 정성스럽게 기도를 했던 그런 모양이죠. 이곳이 나한전이고요. 자, 이 앞으로 가면 해소국사비가 있습니다. 해소국사비. 자, 해소국사는 자, 고려시대 자, 스님이었고요. 여기 보시면 자, 해소국사비 보물 488호. 나라의 보물이 두 번째 보물이 이곳 칠장사에 있습니다. 자, 해소국사는 고려 광종 안성에서 출생해서 10살에 스님이 됐고 말년에 칠장사에 보내며 많은 사람의 존경을 받았으며 83세가 되던 고려 문종 8년에 입적 돌아가셨다는 이야기죠. 높이가 231m짜리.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엄청 크죠? 그래서 여기 가운데 보시면 선이 이렇게 그어져 있는데 해소국사가 임진왜란 때 이곳을 밀고 올라온 가토 기요마사라는 일본군의 꿈과 관련된 곳에 나타나서 물러가라고 하니까 가토가 깜짝 놀라 칼을 휘둘렀더니 저렇게 비석이 가운데가 갈라지면서 피를 흘렸다. 그럼 어떻게 됐겠어요? 가토가 깜짝 놀라서 물러갔다. 그 이야기를 우리가 알아본 적이 있었죠? 해소국사와 관련된 설화, 옛 이야기. 자, 이곳이 칠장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 대웅전입니다. 대웅전. 자, 대웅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이쪽으로 가면 대웅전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최초의 창건 시기는 알 수 없으나 1790년 중창되었고 더 크게 만들어졌다는 뜻입니다. 1828년 이건 옮겨서 다시 세워진 건물로서 정면 3칸, 측면 3칸, 지붕은 옆면이 사람 인자 모양인 맞배 지붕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물 2036호입니다. 자, 칠장사의 세 번째 보물입니다. 보물 2036호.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이 이렇게 계시죠? 자, 선생님 인사했습니다. 자, 부처님 모습 보이고요. 여기 아까 봤던 그 범종 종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자, 이곳 건물 벽에는 이렇게 해소국사가 7명의 악인을 현명한 사람으로 현인으로 만들어서 칠현산에 머물게 했다라는 설화에 걸맞는 그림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자, 실제로 그려져 있죠? 자, 그리고 이 그림은 궁예가 어린 시절 이곳에서 머물며 활쏘기 연습을 했다라는 내용에 어울리는 그림. 자, 임꺽정 이야기 그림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칠장사 온라인 탐방을 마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땠나요? 우리 고장 안성에서 가장 유명하고 가장 오래된 칠장사에 와서 수많은 문화유산과 그리고 역사 그리고 옛 이야기를 실제 눈으로 탐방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우리 고장 안성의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인 칠장사에 대해서 오래 기억하고 그 역사적 유래와 우리 칠장사에 있는 많은 문화재, 우리 고장의 자랑이겠죠? 꼭 잊지 않길 바랍니다. 다음 온라인 탐방 때 다시 만나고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